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파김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쪽파가 있으면 좋겠는데요. 저희 집 뜰에 쪽파가 없고 이렇게 대파를 심어놨더니 조그마한 파가 있어서 양은 적지만 맛있는 파김치를 담아볼까 해요. 파김치는 먼저 소금으로 간하지 마시고요. 액젓을 뿌려서 소금 대신에 약간 순을 좀 죽여주는 게 좋고요. 파가 절여지는 동안 밀가루죽을 이렇게 쑤시면 됩니다. 그리고 썰어놓은 양파와 사과를 믹서로 갈아줄 거예요. 양파와 사과를 갈아서 김치를 담으면 시원하고 달콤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중간에 파를 뒤집어서 골고루 파가 잘 절여지게 해주세요. 양파와 사과를 갈은 것에 식혀놓은 밀가루죽을 섞어줍니다. 저는 조금 다른 김치도 담아야 돼서 좀 양을 많이 준비했어요. 액젓입니다. 새우젓 들어갑니다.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는 한 종류만 쓰셔도 되는데 저는 여러 종류가 있어서 굵은 것도 넣어보고 가는 것도 넣어보고요. 이거는 굵게 간 고춧가루인데요. 여러 가지를 섞으면 더 맛이 좋더라고요. 설탕 좀 들어갑니다. 기호에 맞게 조정해주세요. 설탕 양은요. 그리고 절여진 파의 액젓을 버리지 않고 쓰시면 더 맛있습니다. 잘 섞어주시고요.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. 양념을 파 위에다가 잘 얹어서 잘 버무려 주세요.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담으면 정말 맛있어요. 살살 버무려 주시고요. 마지막에 깨를 솔솔 뿌려줍니다.
그릇에 담아서 바로 드셔도 맛있고요. 조금 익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